국민 모욕, 백운기 사이다 발언.
여러분 안녕 못하시죠? 한덕수 영장 기각. 도대체 대한민국 판사는 어느 세상에 살고 있는 걸까요? 어떻게 구속영장을 기각할 수가 있습니까? 그 판사는 눈도 없고 귀도 없습니까? 한덕수가 어떤 일을 했는지 모든 국민들이 다 알고 있는데 멱살 잡고 왜 그랬는지 물어보고 싶습니다. 지귀연, 정재욱, 이 뒤에 누가 있겠습니까? 조희대 아닙니까? 정말 국민들이 그 소식을 듣고 얼마나 허탈해하는지. 영장을 기각한 정재욱 판사, 내란 방조 혐의 다툼의 여지가 있다. 눈과 귀는 달려있는지 묻고 싶고요. 피의자의 경력, 연령, 주거와 가족관계 이런 것들로 볼 때 도주의 우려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. 경력 좋고 나이 먹으면 죄 지어도 됩니까? 특검에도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. 창이 무디면 방패가 약해도 뚫지 못합니다. 한덕수를 내란 방조 혐의로 영장을 청구했는데 뭐가 방조입니까? 주요 가담 아닙니까? 제이의 내란 시도 아니었습니까? 앞으로 생겨날 차질은 또 어떻게 감당할 겁니까? 어쨌든 안 되겠습니다. 조희대가 대법원장으로 있는 한 대한민국 사법부 믿을 수 없습니다. 적어도 내란 사건만이라도 특별사법재판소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한덕수 구속영장 기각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달아주세요.